아이고, 여자가 아무 데서나 그냥 무슨 악어처럼 입이나 쩍쩍 벌려가지고 하품이나 하고 말이야.
예이씨. 야, 내가 여자가 어쩌저쩌고 하는 거 제일 싫어하는 거 알아, 몰라.
아유, 시집이라도 가려면 어디 좀 여자가 좀 조신하고 좀 이런 다소곳한 데가 있어야지.
야, 내가 시집을 가든지 장가를 가든지 네가 무슨 상관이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줌마, 여기 라디오국이 어디예요, 아줌마?
아주.
아, 저기요. 라디오국은 두 계단 밑으로 더 내려가세요. 예? 그 두 층 밑에 가면 있고 여기는 TV 제작국이에요.
아, 그래요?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아버지. 웃지 마. 이게 웃지 말라니까.
알았어요. 아, 참 좋겠다. 처제가 벌써 아줌마 소리나 듣고. 아이고, 어디 시집이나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
어이구, 걱정도 팔자다 이놈아.
아, 선배, 농담이에요, 농담. 아, 진짜 화났어요?
시끄러워, 일이나 해.
그래? 우리 윤혜영 PD 마침 옆에 있어. 바꿔줘? 그래, 알았어. 아, 윤 PD, 우리 집사람이 말이야. 잠깐 바꿔달라고 그러네.
저요?
자, 받아봐.
왜요?
아무 나쁜 일 아니니까.
예.
응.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글쎄요. 갑자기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부장님 무슨 일인데요?
우리 집사람이 좋은 남자 하나 있다고 우리 저 윤 PD 하나 소개해 주시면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좀 바꿔달라고 그러네. 그래서 해준 거야.
그러니까 무슨 선보라고요?
뭐 그렇게 딱딱하게 그냥 받아들일 필요 없고 그냥 가볍게 가볍게 한번 만나보는 거지.
<laughs> 예.
<laughs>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나가봐. 아, 이게 뭐 밑자 본전 아닌가? <laughs>
예, 저 대충 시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제 봐.
예, 안녕히 계세요.
줘봐.
어?
사모님이 바꿀 필요 없다고 그러시는데.
어, 그래?
예.
<laughs> 아이고, 우리 코스모스는 말이지. 하여튼 이 차가운 게 그 일종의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지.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
예.
<laughs> 뭐 하여튼 다음에 눈 딱 한번 나와봐. 뭐 좋은 사람이라니까. 어?
예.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예.
윤 PD님 부담되시겠어요. 부장님 사모님이 주선하시는 거라서. 그쵸?
그렇지 뭐.
에이, 부담 갖지 마요, 선배. 그냥 편안하게 처음에 결정대로 하지 말고 한 3번 정도 만나고 확 결정해버려.
그럴까? 알았어.
아니, 근데 저 부장님 사모님하고는 어떤 사이래요?
그 사모님이 잘 아시는 그 변호사라면서요.
와, 진짜 빵빵하다.
아이, 밥이나 먹어. 쓸데없는 소리들 하지 말고. 왜?
뭐야? 여자가 하도 밥 많이 먹어서 신기해서 쳐다봤어요. 왜요?
이씨. 아, 선배. 아, 윤 선배가 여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제일 싫어하는 거 알면서 왜 그래요? 하지 마요.
우후, 안녕. 나도 커피 한 잔만 뽑아주라.
Wow, gorgeous. 오늘 피디님 되게 예쁘다.
사람이 안 하던 짓 하면 탈나는데. 응? 갑자기 웬 선을 본다고 그러는데요?
그러게 말이다. 옷도 꼭 남의 옷 빌려 입은 것 같구만.
뭐? 부장님, 저...
그래. 그래, 알았어. 갔다 와. 잘 보고 와.
네.
어.
야, 오늘 윤혜영 소개팅 한다고 그랬지?
네.
어?
네.
<laughs>
아니, 그런데 왜 점심시간 때 만나? 느긋하게 저녁 때 만나지?
아, 사모님이 부장님께서 점심시간에 만나라고 그랬다고 그러시던데.
그런 거 괜히 나 때문에 마음에 안 드는데도 오랫동안 시간 끌지 말라. 뭐 그런 뜻에서 내가 한 얘기지. 어.
그럼요. 마음에 안 들면요, 그냥 후딱 일어나 버리세요.
자식이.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네. 잘 다녀와.
선을 본다고? 선을? 아니, 부장님 사모님 왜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하냐고. 에이씨, 이것도 왜 그래? 그거 찾아야 되는데.
야, 그 테이프 차단. 아, 이 자식 진짜 편집실에 담배 피지 말랬지?
야, 너 이 기계가 얼마짜리인 줄 알아? 어? 헤드 나가면 네가 물어줄 거야? 이 자식이 진짜로. 나가, 내가 살 테니까. 나가라니까! 이 자식 진짜. 에이씨. 아, 진짜 이 여자는 지금 점심시간 다 돼가는데 왜 안 들어오는 거야 지금?
우와. 오, 야, 윤 선배. 오.
윤 PD님 어떻게 되셨어요?
뭐가 어떻게 돼?
그렇지. 잘 될 리가 있겠어?
저녁에 또 만나기로 했어.
예.
와, 마음에 드셨어요?
뭐 그냥 뭐 사람 한 번 보고 알 수 있나. 근데 좋은 사람 같긴 하더라.
아까 부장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부장님 눈치 보지 말고 마음에 안 들면 만나지 마시라니까요.
아, 임마, 사람 한 번 보고 어떻게 하니? 선배, 천천히 만나보고 그 후에 결정해요.
그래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절대 부장님 입장 때문에 만나고 그러시지 마세요.
그런 거 아니라고요. 걱정 마시라고요.
그래요?
야, 이거 오랜만에 윤 선배 마음이 약간 움직이는 것 같은데? 윤 선배, 잘해봐요.
이야, 사랑은 움직이는 거라잖아.
야, 니거 개 임마. 아이씨, 아, 빨리 좀 해요. 부장님 사모님 오시기 전에.
아, 진짜 어제 빨래 한 통 다 넣고 하는 건데 왜 그래? 아, 그리고 왜 귀찮게 반찬을 왜 가져온다는 거야?
아, 그러지 마. 아, 반찬 하나 만드는 게 얼마나 번거로운 건데 뭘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소리를 해요.
야, 오신다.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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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가요!
윤혜영 PD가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 당장 그렇게 전화를 했겠어.
그래서 남자 쪽에선 뭐래요?
그쪽에서도 마음에 했는지 윤혜영 PD가 자기를 어떻게 얘기하는지 궁금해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애들 아빠한테 전화를 했거든.
예.
그러니까 그 윤 PD도 그 괜찮은 눈치라고 그러대.
이야, 아니, 이거 중매가 잘 되면 술이 석잔이라던데 요번에 사모님 완전히 그냥 한턱 단단히 받으시겠는데요?
아이, 노춘이 하나 구해줬는데 술 석잔 가지고 되겠어? 성사만 되면 그냥 내가 그냥 톡톡이 그냥 받아내야지, 안 그래?
그럼요. 그래야죠.
그래야죠. 반대로 뺨이 석될 수도 있죠. 그리고 뭐 윤 선배도 그저 그런 것 같은데 뭘.
아니, 임마 아까 내 눈치 보니까 딱 들어가는 눈치던데 뭘. 그 남자분한테요 그냥 밀어붙이라 그러세요. 한 세 번 만나보고 아야 결혼하는 거지 뭐.
그렇죠, 그렇죠.
노처녀끼리 그럼.
아, 당연하죠.
아니, 내 생각도 그래. 서로 나이들도 꽉 찼는데 아, 마음에 들면 후닥닥 결론을 내려야지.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래야죠.
이 상태면은 한 달쯤 안에 그 결혼 얘기가 나오지 않겠어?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네요. 그렇죠. 해버려야지 뭐.
어? 아, 여보세요? 아야, 알았어요, 알았어. 아, 지금 가요. 아, 지금 간다니까. 아유, 참. 아유, 우리 그이는 아무튼 이제 질투가 심해가지고 내가 딴 남자랑 있는 꼴을 못 본다니까.
아직도 사랑하시니까 그렇겠죠.
아유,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여자한테 그 질투 많은 남자처럼 그 짜증나는 게 없다니까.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남자가 무슨 밴댕이나 아니고.
여보세요? 희석 오빠? 아, 또 왜요? 아직 안 들어왔어요.
그래, 알았다.
오빠!
어?
오빠 솔직하게 말해요.
뭘?
오빠 심심한 거죠? 그렇게 심심하면 놀러 와요. 내가 놀아줄게.
야, 이렇게 하면 진짜 다리가 이뻐지냐?
그럼요. 저랑 언니랑 밤마다 이거 하잖아요.
언니도 해?
네. 나는 한 30분씩 하는데 언니는 요즘 1시간씩 해요. 아마 다 그 남자 때문일 거야.
그 남자?
아, 오늘 데이트 잘 되나 보네. 전화 한 통도 없네 그냥.
<laughs> 노처녀인가 보다. <laughs> 보나마나 이게 꽝 됐지 뭐.
여보세요? 어, 언니? 어, 알았어. 근데 지금 집에 지금 희석이 <laughs> 아니야. 알았어. 그래, 그럼 조심해서 들어와. 어.
뭐래?
늦는데요.
늦는데?
예. 에휴, 누군 좋겠다. 남자랑 술이나 퍼마시고.
술을 퍼마셔?
예. 그냥 벌써 혀가 꼬부라져 있던데요.
혀가 꼬부라져? 이런.
기다린 거 아닌가? 전화했어요?
해볼게요.
와! 윤 PD님!
왜? 이상해?
아니에요, 윤 PD님. 윤 PD님 연애하시더니 하루가 다르게 너무 예뻐지시는 것 같아. 그치?
요새 윤 PD님 진짜 이상하시다. 사람이 안 하던지 자꾸 하면 탈난다니까요.
그러게 말이다.
오늘 그분 만나시나 봐요?
응.
야, 진짜 이러다 윤 PD님 어느 날 갑자기 웨딩드레스 입고 짠하고 나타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참. 뭘 자꾸 힐끗힐끗 봐. 이쁜 애 처음 봐?
아, 보긴 뭘 봐요. 나 사람들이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진짜인 줄 알아보네.
이씨.
아니, 옷이 이게 뭐예요? 예? 아, 오늘 무슨 굿판에 작두 타러 가요?
야, 내가 구슬하든 작두를 타든 너하고 무슨 상관이야. 너 왜 자꾸 나한테 시비야?
내가 무슨 시비를 걸었어요?
너 어저께부터 나한테 시비 걸고 있잖아.
생사람 잡는 거 그것도 노처녀 히스테리예요. 예?
뭐?
아니, 가만히 보면 말이야, 무슨 공주병도 좀 있는 것 같고 사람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예? 아니, 보면 그래요. 뭐 쳐다보지도 않는데 자꾸.
여보세요? 아, 예. 아, 여보세요? 아, 저 지금 엘리베이터 안이라서 잘 안 들리네요. 아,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들려요. 어머, 또 안 들리네. 어머, 아, 들려요. 예. 잠깐만요. 아, 이제 잘 들려요. 아, 아름다워라. 아, 오늘 저녁에요? 예, 늦게 안 끝나요. 한 7시쯤? 아, 예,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어머, 오셨어요, 벌써?
아유, 미치겠네.
아니요, 저도 끝났어요. 예, 제가 바로 내려갈게요. 좀 이따 봐요. 예. 얘들아, 나 간다잉.
안녕하세요.
불러.
형을 빌어요. 아야, 이 사랑의 힘은 정말 위대하다. 제가 지금 그래 내려갈게요. 벌써 오셨어요? <laughs> 약간 좀, 아유, 좀 그래, 그지?
<laughs> 야, 닭살이긴 한데 그래도 야, 저 때 아니면 언제 또 저래보겠냐. 근데 야, 윤 선배도 사랑을 하니까 달라지긴 하네. 어?
움직이는 거라.
아, 사랑은 무슨 사랑이에요. 소개팅하고 몇 번 만난 거 가지고.
야, 유재석, 이휘재, 니네들 오바 좀 하지 마!
뭐.
형 집에서 해먹자.
에, 그럴까? 남 선배, 그럼 오늘 저녁 같이 먹어요.
아, 나 참 약속 있었는데 깜빡했었다.
무슨 약속?
아, 고등학교 동창들이랑 오늘 술 약속 있었거든. 미안하다, 나 먼저 간다.
야! 남 선배, 술 조금만 먹어요.
바랄 걸 바라라 임마. 태연이가 술만 딱 먹었다 하면 혜석아! 사랑해요! 윤 선배! I love you!
나와, 이 자식아. 왜 이래.
연기한 거잖아, 이 자식아, 이 자식, 저 씨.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아유, 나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여보세요?
아직도 안 들어왔나 보네.
야, 너 죽고 싶어?
아주 그냥 자매가 승질머리 똑같아.
오늘 감사했어요. 그만 들어가세요.
해영 씨 먼저 들어가시는 거 보고 갈게요. 들어가세요.
아, 예. 들어가세요. 야, 남희석. 너 여기 어쩐 일이야?
아유, 그러는 윤 선배는 여기 웬일이에요?
아, 얘 또 취했구만, 취했어.
윤혜영, 나 좀 잡아줘요. 나 좀 잡아달라니까.
왜? 일어나게?
아, 해영 씨, 무슨 일이에요? 아는 사람이에요?
아, 예, 저 후배인데요. 얘 이렇게 술만 마시면 이렇게 집을 못 찾고 헤매고 다녀요.
그래요?
아, 그만 들어가세요. 너무 늦었는데.
해영 씨 들어가시는 거 보고 들어갈게요.
아, 예.
아유, 느끼해.
아, 저 상관하지 마세요. 저 상대하면은 더 심하게 굴어요.
해영 씨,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예. 아, 저도요.
자두야. 아우, 느끼해. 여기 누가 김치 좀 갖다 줘요.
아, 상관하지 마세요.
아, 근데 진짜 발목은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살짝 삔 건데요, 뭐. 안 신던 실을 신었더니 아, 이렇게 삐고 그러네요.
그냥 드라이브나 하는 건데 제가 괜히 산책하자고 하는 바람에. 미안해요, 해영 씨.
아니에요.
아이고, 아주 영화를 찍어요, 영화를.
저 친구 진짜 혜영 씨 후배 맞아요?
아, 예. 제가 하는 짓은 원래 이상한 애인데 오늘따라 더 이상하네. 후배는 후배 맞아요. 그래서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아무 사이도 아니니까.
아이고, 신경 쓰지 마세요. 아무 사이도 아니니까. 뭐 요즘 세상에 같이 잔 게 뭐 그렇게 대수라고. <laughs>
야, 남희석! 너 미쳤구나! 어머, 죄송해요. 제가 술만 마시면 좀 헛소리 하는 애로 유명한 애거든요.
젊은 친구가 안 됐네요.
그러게요.
그럼 들어가세요.
아, 예. 들어가세요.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 사랑은 나도 몰라. 잊어야 하는 줄은 알아.
야, 남희석! 아, 좀 일어나봐. 밥 먹어야지. 너 회사 안 갈 거야? 이 자식 진짜. 너 진짜 해도 모른다 진짜. 술만 먹었다 하면 하여튼. 에휴. 에?
아, 오늘 윤혜영 얼굴 어떻게 보냐.
하여간에 아주 잠도 더럽게 자요. 아유.
혜영아, 올해 그 국수 먹을 수 있는 거냐?
윤 PD, 내가 누누이 얘기를 하지만 말이야. 나나 내 와이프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 마음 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어디까지나 자연스럽게. 응?
예.
자연스럽게 마음이 가는 것. <laughs> 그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지.
이야, 멋있습니다, 부장님.
내가 바로 로맨스 임 아닌가? <laughs>
너 어제 일 기억나?
어제요?
술 많이 마신 것 같더라.
내가 또 술 먹고 선배한테 전화했구나. 아, 필름이 끊겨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용케 집에는 갔는지 일어나니까 집이더라고요.
그래.
아, 또 아무튼 기억이 하나도 안 나니까.
너 술 좀 작작 마셔라.
아, 그래야죠.
그러다 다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래.
아이고, 내가 그렇다고 무슨 선배처럼 어디 가서 발목이나 삐고 다니는 그런 사람인 줄 알아요?
너 어제 일 기억 안 난다면서.
아, 잘 나가다 해필이면 거기서 그렇게. 윤 선배가 눈치를 챘을까? 아, 그래. 차라리 눈치챘으면 좋겠다. 그럼 뭐해 이제. 그 남자랑 잘 되고 있는데.
뭐하냐, 남희석? 너 아직 술 덜 깼지?
어.
야, 임마, 그만 좀 작작 마셔. 그렇게 마시다니까 맛이 가지, 임마. 에이. 아참, 너 그거 들었냐? 윤 선배 그 남자랑 깨졌대.
뭐? 진짜?
응.
언제 왜?
아니, 뭐 그냥 윤 선배가 그냥 그만하자 그랬대. 아유, 괜찮다 그랬대 언제고. 하여튼 윤 선배 성격 개파하다니까. 야, 너 왜 실실 웃어? 엄마, 정신 차려. 몰라? 남희석, 엄마, 정신 차려. 이건 비몽사몽이네 이거. 남희석.
손수건은 여기다 넣어뒀어요.
아니 이거
아, 백지 편지네요?
뭐? 백지 편지?
그 부장님에 대한 넘치는 사랑을 그 백지로 표현한 거죠.
진술서?
예, 여자들이 그 백지를 내밀 때는요, 반성문 혹은 진술서를 쓸 때 내미는 거더라고요. 나는 네 죄를 다 알고 있다.
부장님이랑 저희랑 해서 쓴 그 과부촌에서 쓴 카드값 때문이 아닐까요?
과부촌?
사태가 심각한 것 같은데요?
사모님 화나신 게요, 정마담 때문 아닐까요?
자백 같은 것은 절대로 안 해. 절대로 안 한다고!
좀 팔자다 이놈아.
피디님 남자친구 만나시... 죄송합니다. 이러다 윤
참, 그렇게 국수가 먹고 싶으면 가서 저 모밀국수나 저 비빔국수나 사 먹으면 될 거 아니야. 참.
경진이 걔가 학교 다닐 때부터 성질이 대단했습니다. 걔가 한번 가시를 세운 말이죠.
가시가 꽂혔네요.
진짜 사모님 화나시겠다. 저도요. 정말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아, 근데 앞에 이런 대사가 있으세요?
이게 또 경진이라고 그러네? 네 마누라 이름은 뭐야?
무이요.
무희?
오빠 나도!
윤선배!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APM 패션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